매일 묵상 이십오 년 사월 삼 일 목요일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였사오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땅의 티끌같이 부스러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밟아 헤쳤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귀로 듣고 곧 내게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아멘.
묵상 길잡이. 영원한 구원의 반석이며 승리의 영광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게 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사십 절에 띠 띄우사는 동여매다 채비를 갖추다라는 뜻입니다. 전쟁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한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승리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의 승전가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과 승리, 행하신 놀라운 일에 대한 찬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첫째, 적진을 향해 달린 이유. 하나님은 전쟁이라는 어두운 상황에 놓인 다윗에게 등불이 되어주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원수로 가득 찬 적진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 성벽을 넘었습니다. 앞이 전혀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등불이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한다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유일한 반석이시며 견고한 요새라고 찬양했습니다. 원수에게 쫓기고 음침한 골짜기와 험준한 광야를 통과하면서 자신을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강하게 하신 하나님을 만난 경험을 고백한 것입니다. 때로 험난한 길을 걸어가게 되더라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으십시오. 셋째, 하나님이 주신 승리. 다윗은 적들에게 쫓기던 자에서 그들을 뒤쫓는 자가 되었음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전장에 나선 다윗에게 보이는 것은 도망치는 적들의 뒷모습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적들에게 담대히 맞서면 쫓기는 자가 아닌 쫓는 삶, 승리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모든 원수와 당당히 맞서 싸우게 하시고 완전한 승리와 구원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반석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를 위해 행하신 모든 일을 찬송하십시오. 큰 구원의 승리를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충만한 기쁨을 누리십시오.
삶의 적용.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 별 수 없습니다. 사람은 죄성을 가졌기에 흔들리고 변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의지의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반석이십니다. 흔들리거나 요동치 않으십니다. 다윗은 당당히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고 외쳤습니다. 우리도 반석이신 하나님, 피할 바위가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어둠 속의 등불이시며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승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고난의 때를 믿음으로 승리하고 기쁨으로 찬양할 기회로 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